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네, 정면도 봐주시고요. 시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아한 아름다움의 소유자인데요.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김희애 씨? 네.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부패한 세력을 쓸어버리기 위해 돌풍을 일으킨 국무총리 박동호 역의 배우 설경구 씨입니다. 네, 설경구 씨가 너무나 멋진 모습으로 무대에 등장을 하셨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설경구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자, 돌풍의 파워 앙상블을 완성한 두 배우분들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김희애 씨 다시 무대로 모실게요. 네, 두 분이 함께한 돌풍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고요. 네, 시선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이 함께 완성한 돌풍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분이 마주보고 있는 포스터가 또 굉장히 이슈였는데요. 포스터대로 함께, 네, 조금만 가까이 서셔서, 네, 한 발만, 설경구 씨 한 발만 앞쪽. 네, 좋습니다. 자, 먼저. <laughs> 자, 이겨내셔야 됩니다, 김희애 씨. 네, 정면 함께 <laughs> 봐주시고요. <laughs> 자, 정말 극 중에서는 팽팽한 대립인데 실제로는 너무 친하시기 때문에, 자, 김희애 씨 숫자를 세시고 하나, 둘, 셋, 넷. 와. <laughs> 네, 살짝 살짝 시선을 앞쪽을 살짝만 봐주시겠어요? <laughs> 살짝 앞쪽 살짝만 봐주세요. 시선. 네, 몸은 예 틀고 계시고 앞쪽에 살짝 봐주시고요. 네, 손인사. 두 분 극 중에서는 팽팽한 대립각이지만 손 한번 맞잡아 볼까요? 좋습니다. 네. 그 상태로 시선 왼쪽, 시선만. 그리고 시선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선 정면 아래쪽이고요. 자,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그 손 하트로 바꿔보겠습니다. 두 분 하트. 네. 얼굴만 안 가리게 살짝 내려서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네, 두 분 그 자리에 계셔 주시고요. 자, 이제 김용완 감독님과 박경수 작가님까지 모셔서 단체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두 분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와우! 드디어 뵙네요. 네, 가까이, 자, T를 중심으로 네 분이 가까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가 중앙입니다. 조금만 가까이. 네, 좋아요. 자, 김희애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이쪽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설경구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네 분 손을 모아서 의기투합샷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 손을 맞잡아 주시고, 네, 좋아요. 자, 그 상태로, 아, 좋습니다. 그 상태로 제가 돌풍을 외치면 하나, 둘, 셋 하고 화이팅을 외치겠습니다. 돌풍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화이팅 해주시죠. 화이팅! 네, 화이팅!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분 무대 아래쪽으로 모시겠습니다.